Okay. Hi everyone, this is Doctor Ben, 벤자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연습을 해볼 거는요, 어, 미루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어, 단어들, 예를 들어서 지연하다, 연기하다, 막 미루다 이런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을 텐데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 delay, postpone, 뭐 put off, 내지는 어, procrastinate 뭐 이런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단어들이 우리나라는 미루다를 이제 지연시키는 거나 아니면 어, 연기하는 거나 아니면 미루다 이 전부 다 통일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어, 영어에서는 좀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들을 어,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lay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Delay 어, 하나가 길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따지면 실은 지연하다, 지연시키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야, 어, 이렇게 수업을 막 하고 있는데 어떤 학생이 막 질문을 하는데 뭐 제대로 된 질문보다는 약간 조금 아, 수업과 관련 없는 아, 질문을 해요. 그래서 어, 수업이 막 지연됩니다. 하나가 이제 한 시간짜리가 한 시간 이십 분으로 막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로 이동이 된 게 아니죠. 하나가 길어진 걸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는 delay를 사용을 하시는 거세요. 아, 그는 수업을 지연시키고 있다. 그러면 he is delaying the class. He is delaying the class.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고요. 그러면 수업이 지연된 거죠. 그러면 the class is delayed. The class is delayed. 이렇게도 사용을 하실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자주 생활하다가 노출이 쉽게 되실 수 있는 단어들에선, 표현에선 비행기가 연착됐다. 이것도 사실 하나의 비행기의 스케줄이 이렇게 늦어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the flight is delayed. The flight is delayed. 이렇게 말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delay는 지연시키다 아니면 지연 어, 지연하다 요 느낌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수업을 지연시키고 있다. 그러면 he is delaying the class. He is delaying the class. He is delaying the class. 그리고 반면에 postpone 같은 경우는 어, 하나가 길어진 게 아니라 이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한국어로 따지면 연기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내지는 연기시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야, 미팅 연기하자 이렇게 말하면 Let's postpone the meeting. Let's postpone the meeting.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고요. 미팅이 연기됐어. 그 약속이 연기됐대요. The appointment was postponed. The appointment was postponed. 내지는 시험 날짜, 시험이 연기됐어요. 기쁘죠? 그러면 the test is postponed. The test is postponed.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야, 미팅 연기하자. 이렇게 말하면 Let's postpone the meeting. Let's postpone the meeting. Let's postpone the meeting. 어, 그래서 delay 어, 두 개의 구분을 미리 하자면 어, 좀 하자면 delay는 하나가 길어진 지연 된 거고요. postpone는 하나가 어디로 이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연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연기하다 내지는 연기되다. 반면에 put off라는 게 있는데 put off. Put off 같은 경우는 약간 복합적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약간 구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야, 그 미팅 미루자. 어, 다음으로 미루자. 인데 연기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여기선 이 문맥 안에선. 그러면 미팅을 연기하자. 이거를 postpone 말고 put off로 쓰셔도 돼요. Let's put off the meeting. Let's put off the meeting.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가끔가다 이제 숙제 같은 거 이제 미루잖아요. 그죠? 아, 하기 싫어서 이렇게 미뤄요. 이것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 숙제 미루고 싶지 않아. 이렇게 말하면 I don't wanna put off the homework. I don't wanna put off the homework. 이렇게 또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put off 같은 경우는 미루다, 막 하기 싫어서 미루는 거. I don't wanna put off the work. 아, 그 이런 일 미루고 싶지 않아. 내지는 uh, let's put off the, the gathering. 그 모임을 좀 연기하자 아, 라는 뜻으로 복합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미루고 싶지 않아. 이렇게 말하면 I don't wanna put off the homework. I don't wanna put off the homework. I don't wanna put off the homework. 그래서 지금 세 개입니다. 그죠? 지금까지는. 그래서 어, delay는 하나가 길어진 거, postpone는 하나가 이동된 거, 연기하다. 그죠? Put off는 하기 싫어서 미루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연기된 거. 지연이 아니라 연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로 옮기는 postpone과 비슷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마지막. 어, 많이 어, 이제 어, 헷갈려 하시고 대신에 이제 사실 발음이 조금 어려워서 잘 사용 안 하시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천천히 발음해 볼까요? Procrastinate, procrastinate. 이게 미루다 이거든요. 그래서 하기 싫어 미루는 것들, 이런 것들을 말씀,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나, 나 숙제를 미뤄왔어. 그러면 I have been procrastinating on my homework. I have been procrastinating on my homework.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나는 이렇게 숙제 미루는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I'm not a procrastinator. I'm not a procrastinator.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procrastinate는 미루다 하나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심플하죠? 차라리. 나, 나 숙제를 미뤄왔어. 그러면 I have been procrastinating on my homework. I have been procrastinating on my homework. I have been procrastinating on my homework. 그래서 제가 드리는 추천은 일단 delay, 지연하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하지만 put off 같은 경우는 postpone과 그리고 뭔가 procrastinate에 비슷한 그 의미를 두 개 다 함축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추천은 일단 put off랑 그리고 delay 이 두 가지로 잘 사용해 보시는 것도 일단 시작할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 숙지는 해야 되겠죠. 그, 아, 알아듣기도 하셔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요 네 가지 구분을 오늘 해봤습니다. 뭔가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어, 좀 더 추가 사항으로 어, 추가적으로 뭔가 한번 써보고 싶다 그러면 이 단어를 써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첨삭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See you guys later. Bye.